자, 해보자. <clears throat> 어, 어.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자, 이 강 심경 분위기. 자, 심경 분위기는 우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선택지에 있는 어휘를 완전히 숙지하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자신 없는 사람은 예를 들면 여기에 게이트웨이까지 풀 건데 게이트웨이까지 해서 단어가 예를 들면 한 삼십 개 나오는데 그 선택지에 있는 심경 어휘를 잘 모르겠다. 그럼 선생님한테 자료 달라 해서 암기하면 되고, 오늘 다 준 사람들 암기해오면 되는 거지. 그것만 암기하면 되고 그게 끝이야. 그 다음에 자, 우선 뭐다? 선택지에 있는 단어를 암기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 다음에 여기를 읽을 때는 전체를 다 독해하려 하지 말고 심경 분위기에 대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위주로 읽으면서 분- 독해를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실제로 여기는 지금 일, 게이트웨이가, 게이트웨이가 기출문제고 지금 일 번부터 사 번까지가 있는데 이건 뭐야? 기출문제는 정답률 거의 구십 퍼센트인데 여기는 거의 한 칠십 퍼센트로 잡혔어. 너무 어렵게 잡혔다고. 오케이? 따라서 너무 여기 오버할 필요 없어. 자, 기출문제로 우선 난이도를 먼저 잡아 보여줄게. 자, 우선 읽으면 뭐야? 아까 우리가 봤네. Far from 뭐다? 네버. 별표 쳐고. 결코 아니다. 결코 아니다. 그지? 아주 멀리 떨어져 있다. 그지? 아주 멀리 떨어지니까 뭐 결코 아닌 이런 거야. 내가 기대했던 거하고 완전 달라. 그지? 아, 지루해. 그 다음 뭐야? Not enjoy 한 거지. 이렇게만 느껴주면 된다고. 너무 독해를 디테일하게 들어가지 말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보통은 일반적으로 심경이나 분위기를 묻는데 어쩔 때는 뭐야? 변화를 물을 때도 있다고, 변화를. 그러면 지문이 있을 때 항상 요 뒤쪽에서 이렇게 변화가 있겠지. 어, 잡아주고. 여기서는 however가 나왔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뭐야? 기대하고 다르고 지루하고 not enjoy 하다. 그럼 당연히 뭐겠어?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지. 너무 쉽잖아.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 excited인지 보면 되는데 however를 기준으로 그냥 뒤에 큰 단어만 보면 매혹되었다, 매혹되었다, 그 다음에 원더풀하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치? 아, 요것만 느껴주면 되겠네. 그러니까 이 정도가 기출문제 난이도야. 이게 정답률 구십 퍼센트. 근데 예를 들면 일 번 이런 거 너무 과잉이야. 이건 실제로. 선생님 알바한테 이거 지금 이걸 번역을 이거 이비에스 교재가 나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문제집을 만드니까 이걸 시켰는데 이걸 못 하더라고, 이 강을 전혀. 제일 못하는 게 빈칸보다 오히려 뭐야? 이 강하고 지칭 이런 게 번역이 안 돼, 실제로. 독해가 너무 지저분하거든. 그치? 자, 이 번 문제, 일 번 문제는 내가 볼 때 좋은 문제 자체도 아닌 것 같아. 자, 이 번 같은 경우 봐봐. 이 번, 삼 번, 사 번만 봐볼게. 자, 뭐야? Brilliant, 오케이, 뭔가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하고 있네. 근데 갑자기 뭐야? 아카데미 상을 받는 뭐 상상에 빠진 거야. 그런 생각이 자꾸 떠올랐네. 그지? 그래갖고 뭐야? 아, 선생님한테 내가 서울대를 갔어. 송종 선생님한테 전화해갖고 감사합니다 뭐 이런 거 해볼까 막 이런 거. 그 사람이 해 흐흐흐 가르쳐줬는데 고맙다 해볼까? 심경 분위기 심경 표현 단어 정리해줬는데 고맙다 해볼까? 학원에 전화해서 고맙다 해볼까? 막 그랬지. 하, 선생님한테 카톡을 해볼까? 막 그러다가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결국은 뭐야? 그 사람이 한 게 아니야. 결국은 뭐다? 내가 훌륭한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갖고 나 카톡도 다 씻고 <laughs> 안 척도 안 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지. 수강 후기 내려주세요 막 이런 거 하고 막 이런 거 하는. 오케이? 그럼 어찌됐든 결국 얘는 뭐야? 뭔가 들뜬 상황에서 내가 상 받는 걸 상상하고 막 이런 상황이잖아. 자, 그럼 뭐야? 적어도 캄은 아니잖아. Frustrated 아니잖아. Indifferent 무관심은 아니잖아. 공포스러운 아니잖아. 이렇게 가는 거지. 그리고 무조건 좀이라도 어려우면 다 소거법. 자, 심경 분위기는 원래 뭐야? 이 정도 난이도야. 근데 만약에 좀 어려웠어. 그럼 어떻게 돼? 놀래뿐다고. 그래갖고 어떻게 이런 난이도로 느끼지 말라니까. 그냥 답이 안 보이면 뭐야? 오답을 지워내면 된다. 무조건 그냥 항상. 항상 소거법이 있어야 돼. 오른손에는 답을 고른다. 왼손에는 뭐다? 방패를 딱 들고 소거법으로. 오케이? 자, 삼 번은 됐고, 아니 삼 번을 하려 했는데 내가 삼 번을 왜 하냐면 이걸 안 읽는 애들이 있어. 꼭 문제를 읽어야 돼. 지금 여기 소녀가 등장하고 얘도 등장하잖아. 그냥 근데 이걸 갖다가 이 문제를 지금 선생님 삼 번 이상해요. 그런 애들 어떻게 푸냐면 그냥 이걸 심경 분위기로 풀어버리더라고, 이걸. 삼 번을. 지금 여기 소녀가 소녀가 뭐 이렇게 꽃을 따고 꽃을 따고 얘한테 돌을 던져서 맞춰풀고 막 이렇게 하잖아. 박찬호 해불고 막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소녀가 있고 그잖아. 저기 A라는 애가 있으면 얘 때문에 얘의 심정을 읽어야 되는데 그냥 이걸 읽어버리더라고, 이걸. 뭔 말인지 알지? 이거 하면 안 돼. 꼭 문제를 읽어, 문제를. 오케이? 어. 그럼 결국 뭐야? 이런 행동이 그의 피가 끓게 만들었다. 이렇게 됐으니까. 그지? 근데 거기서 단어 모르면 게임 끝나는 거고. Furious 이 정도는. 선생님 앵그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앵그리가 없어요. 이런 거 하지 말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도 뭐야? 이제 분위기니까. 그럼 뭐 이것도 이것만 읽으면 되지 뭐야. Laughing, 그 다음 뭐야? Talking loud. 이것만 읽어도 사실 끝난 게임이지. 오케이? 그럼 뭐, 그러니까 선택지만 알면 돼, 선택지만. 뭔지 알지? 꼭 심경 표현 분위기, 심경 표현에 나오는 또는 분위기에 나오는 어휘들은 정리를 꼭 한번 해. 뭔지 알지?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지문을 읽을 때는 반드시 플러스 마이너스 위주로만 세게 읽어주면 되겠네. 오케이, 여기까지. 특히 삼 번 저 문제 읽는 거 주의해라. 예? 어. 아, 그리고, 그리고 잠깐, 잠깐. 봐봐, 이제 그럼 우리가 수업이 끝났잖아. 그럼 봐봐. 수업이 끝나면 바로 가지 말고 검사 받고 가. 아니면 수업 전에 와서 검사를 받든지. 꼭. 수업만 받고 가면 너희들이 낸 수업료의 절반밖에 효과를 못 보는 거라는 생각을 꼭 가지라고. 오케이? 응.